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솔로몬의 명성을 높여주셨습니다. 주변 나라들은 놀랬고 왕들이 찾아와 그의 지혜를 듣고 싶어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많은 선물들을 준비하여 솔로몬을 찾아와 그의 지혜를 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솔로몬 왕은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커졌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였습니다. 수많은 은그릇과 금그릇, 의복과 갑옷, 향품, 그리고 말과 노새 등 차고 넘칠 정도로 큰 부를 쌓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가 무엇입니까? 분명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귀영화를 허락하여 주셨지만 그 부를 사용하는 데에 있어서 잘못 사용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것을 생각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은 부자 하나님이십니다. 부족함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는 분이지 우리의 큰 재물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부를 허락하시기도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그 부를 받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부, 영적인 부를 받고자 하십니다. 솔로몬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더욱 큰 마음과 순종의 모습을 보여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히려 부에 취하자 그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그 부를 헛된 곳에 사용하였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의 말씀을 보시면 말을 많이 두지 말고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하지도 말며 아내를 많이 두어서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많은 부로 무엇을 사들였습니까? 먼저 애굽 바로의 딸과 결혼하였습니다. 병거와 마병을 모으기 시작하였습니다. 병거성도 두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금지시킨 이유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기 위함이었지만 그 부로 군사력을 보강하였고 그의 만족을 위해 많은 것을 사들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 부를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그 부에 취해서는 안 됩니다. 부에 취하여 다른 곳에 사용하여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이것만큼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일이 없습니다. 부를 누리되 지혜롭게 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사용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더욱 귀히 여기사 존귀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세상의 부에 취하지 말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할 줄 알고 만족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